차 사이는 좀 빨리 지나가세요. 셋이 나란히 다니지 마시고. 지그재그 대각선 구도로 항상 서로 다녀야지 서로 사각지대에 노출도 안 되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왼쪽 차 빠르고.
평균 시속 80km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커브는 휘어진 쪽으로 시선 따라가기, 휘어진 쪽으로 가깝게 붙이기. 원심력 때문에 바깥쪽으로 막 튕겨 나가요. 속도가 빠를수록 커브는. 그러니까 휘어진 쪽으로 계속 붙여주셔야 돼요. 가깝게. 왼쪽 차간거리 일정하죠? 일정해요. 깜빡이 켜고 한 번 더 보고 속도 내면서. 좋아요. 계속 우리는 계속 직진 방향 아직 19km 남았습니다. 이제 1차로를 탈 때는 이게 고속도로가 아니라서 앞지르기 차로는 아니지만 룸미러를 자주 보시고 1차로 좀 급한 친구들이 있으면 2차로로 다시 이동을 해주시는 게 매너긴 합니다. 오른쪽 차가 조금 차간거리 여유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2차로로 이동을 해줄게요. 옆차가 좀 멀어질 때 앞지르기 추월하고 나서는 옆차를 멀게 하고 들어가야 된다. 내가 추월할 때는 이제 새해 다짐, 올해 장롱면허 탈출하자, 운전면허 취득하자. 다들 뭐 다짐하신 게 있죠? 올해 이제 1월이고 2월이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시작을 하셔서 올해 목표 한 바 이루시기 바랍니다. 또 하루하루 미루다 보면 또 금방 또 연말이에요. 아시죠? 흐름이 지금 조금씩 느려지고 있어요. 시야 멀리 보고 내가 미리 흐름을 파악해서 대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 개 연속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는 아까부터 쟤를 봤거든요. 신경 쓰셔야 됩니다. 원래는 한 칸씩 이동이에요. 한 칸 이동하고 방향지시등 끄고 다시 켜고 한 칸 이동하고 이게 맞는데 막 그냥 막 무슨 미끄럼틀 타듯이 들어오죠. 그래서 방어를 하는 겁니다. 다 저렇게 정석대로 잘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빠르면 잘하는지 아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방어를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별의별 친구들이 다 있죠. 이 도로에 나오면 다 내 성향대로 운전하지 않고 급한 친구들, 느긋한 친구들, 또 너무 느긋한 친구들, 너무나도 다양해요. 앞만 보고 운전하는 친구들, 숄더 체크 전혀 안 하는 친구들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신경을 쓰면 그래도 사고의 노출이 그만큼 덜 되겠죠. 괜히 제가 무사고가 아닙니다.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쓰면서 운전을 하고 과속하지 않고 양보 많이 하기 때문이죠. 분명히 보상을 해줍니다. 내가 급하게 빠르게 간다고 운전 잘하는 게 아닌데 그런 친구들은 언젠가 위험한 상황에 노출이 될 거고, 내가 여유 있게 양보하고 차간거리 확보하고 안전운전하고 이러면 보상이 따를 수밖에 없죠. 그 보상이 뭐예요? 평생 무사고죠. 보통 앞지르기는 왼쪽 차로로 이동을 해서 앞지르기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왼쪽에 차 멀죠? 실선 차로 변경 금지니까 지켜주시고, 이런 걸 우리들이 잘 지켜야지 그만큼 사고율이 감소가 되는 거예요. 실선에서 다른 친구들이 한다고 여러분들도 따라하지 마시고 좋은 것만 배우세요. 나쁜 거 배우지 말고. 실선을 이렇게 길게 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합류 구간에서 차로 변경할 때 또 사각지대에 서로 노출이 될 수 있고,
약 600m 앞 평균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제 흐름 보고 2차로로 이동을 해줄 거예요. 1차로에서는 좀 흐름에 맞춰서 달려주시고, 여기는 고속도로 아니니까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는 아닌데 될 수 있으면 정속주행 할 거면 2차로에서 주행을 해주시는 게 맞죠. 80km 구간이고요. 카메라 있을 때 속도 체크해주고 10km 이상 초과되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여기가 급커브 구간이기 때문에 실선이 좀 길어요. 자주 나오고, 급커브는 요 노란 표지판, 누워져 있는 노란 표지판 급커브 구간 표시입니다. 휘어진 쪽으로 붙이기, 커브에서는 휘어진 쪽으로 붙이기, 휘어진 쪽으로 계속 붙이기.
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오른쪽 친구 차간거리 여유 많네요. 제가 조금 속도를 더 높여서 우측으로 한 칸 이동을 해볼게요. 오른쪽. 그렇죠. 숄더 체크도 가볍게 70km지만 제가 아직 80 넘지 않아서 그대로 통과. 붙이기, 휘어진 쪽, 커브는 휘어진 쪽으로 붙이기. 옆차 차선, 커브에서 이렇게 차선 밟죠? 신경 쓰기. 다시 오른쪽 커브 붙이기, 오른쪽 선으로 붙이기. 휘어진 쪽으로 계속 시선이 여러분들이 따라가셔야 됩니다. 원심력 때문에 튕겨나가요, 바깥쪽으로. 그렇죠. 속도 내가 조금 더 내서 옆차보다 좀 빠르게. 서로 나란히 계속 가면 굉장히 거슬립니다. 휘어진 쪽으로 붙이기. 휘어진 쪽으로 붙이기. 왼쪽 커브. 정확히 중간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항상 커브는 휘어진 쪽으로 계속 가깝게 붙여주셔야 코너링이 안정적으로 돼요. 다시 오른쪽 붙이기.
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가깝게, 커브 휘어진 쪽이 더 가까워야 돼요. 차선이랑 내 차랑. 그래야지 코너링이 안정적으로 됩니다. 직진할 때는 중앙에 잘 맞춰서 내 오른발, 내 무릎, 내 허벅지가 가운데를 갈 수 있게. 운전석은 약간 왼쪽이죠. 이제 10km 남았고요. 10km 후에 강변북로 빠져나갑니다. 왼쪽으로 시선 따라가야죠. 코너링이 참 어렵죠. 급커브 구간에서 우리 초보분들 자꾸 차가 휘청휘청한 이유들은 속도도 문제지만 휘어진 쪽으로 계속 시선이 따라가서 그쪽 차선 쪽으로 붙여줘야 되는데 잘 못 붙여요. 핸들 돌리는 타이밍도 좀 늦고, 우리가 지금 이 핸들보다 내 앞바퀴는 1m 정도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 미리 핸들링이 시작이 돼야 됩니다. 코너링은 1m 전에 핸들링이 시작돼야 된다.
여기도 지금부터 살짝씩 미리 커브 들어가기 1m 전부터. 라이트 또 꺼놓으신 분들 있죠. 오토 옵션 있어도 라이트 가끔 꺼지는 경우들 본인이 또 모르고 끌 수 있고, 계기판 녹색불 들어왔는지 전조등 하향등 들어왔는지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전조등, 하향등, 라이트 뭐 다 같은 얘기입니다.